고등학교 졸업 후에 15년 만에 동창회가 열렸다. 동창회에서 연락이 끊겼던 친구들을 볼 수 있어서 기대되는 자리이지만 이번엔 더욱 기대가 되었던 게 졸업 후 친구들과 교류가 거의 없었던 A라는 친구가 동창회를 주최했기 때문이었다. 연락이 끊겨서 제대로 된 근황을 아는 사람이 없었고 등산이나 무전여행을 갔다가 그곳에서 사고로 죽었다는 이야기도 있었다. 그렇게 약속 장소에 가보니 학창시절에 A와 그나마 친했던 10명 정도가 모였는데 막상 주최자인 A는 없었다. A의 이름을 빌린 누군가가 동창회를 연 것인가 싶었지만 그 중에는 자기가 동창회를 열었던 사람은 없었고 이유가 어쨌든 간에 몇 년 만에 만난 친구들을 보니 반가워 주최가 누구인지는 금세 잊어버렸다. 그렇게 한참 우리들끼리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가 누군가 들어오길래 그 누군가를 바라보니 A였다. 모두 놀란 눈치였는데 A는 그때 머쓱해하며 말했다.
뭐야? 다들 왜 이렇게 놀래? 귀신이라도 본 거야?
A는 그동안 외국에서 살았고 등산하며 살다 보니 연락이 끊겼다고 했다. 이 모임의 주인공이 등장하자 더욱 분위기는 올라갔고 오랜만에 만난 만큼 시간은 순식간에 흘러 자정이 넘어버렸다. A는 아예 귀국한 건 아니고 잠시 돌아온 터라 오늘이 아니면 언제 볼지 모른다고 했고 그래서인지 다들 들떠 2차를 가는 분위기였다. 물론 나도 2차에 가고 싶었지만 와이프가 임신한 상태라 집에 가야만 했다.
얘들아, 아쉽게도 같이 갈 수 없겠다.
왜? 같이 가자. 너도 같이 가야지.
친구들 모두 아쉬워했다. 특히 A가 끈질기게 권유했지만 A의 제안을 끝까지 거절했고 살짝 미안한 마음이 들긴 했지만 아내가 걱정되어 서둘러 돌아갔다. 그리고 다음날 A군에게 미안한 마음에 어제 동창회 때 알려준 번호로 전화해봤는데 연락이 되지 않았다. 난 벌써 출국한 모양인가 싶었지만 이상하게도 다른 친구들도 전화를 받지 않았고 이 차에 같이 갔던 친구들 모두 연락을 받지 않았다. 그 이후 나도 특별한 일은 없겠지 싶어 회사 일에 열중하며 바쁘게 다시 살고 있다가 어느 날 전혀 모르는 번호로 연락이 와서 받아보니 같이 동창회에 참여했던 친구들의 가족에게서 연락이 왔다. 그리고 들리는 소식은 아직까지도 다들 집으로 돌아오지 않는 상태라 실종신고를 했다고 한다. 일단은 실종신고가 되었기에 간단한 경찰 조사를 받으러 스스로 실종신고가 들어간 경찰서로 찾아가서 담당 경찰과 얘기를 나눠본 결과 놀랄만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다. 외국에서 살았고 등산을 주로 했다는 A군은 실제로 그동안 단 한 번도 외국으로 나갔다는 기록이 전혀 없었고 계속해서 국내에 살았으며 현재 A군 역시 소재 파악을 전혀 할 수 없다는 것이다. 여기서 소름 끼쳤던 건 A군이 고등학교 졸업 이후 했던 일은 평범한 사회활동이 아닌 불법 대부업체나 사채 쪽에서 얼굴 마담으로 주로 일하다가 도박 관련해서 무언가 문제가 생겼던 것으로 경찰은 추정하고 있었다. 그리고 유일하게 집으로 귀가한 사람이 나 혼자였기 때문에 약간의 의심을 받았지만 알리바이가 확실하고 몇 차례 조사 결과 별다른 의심점이 없기 때문에 더 이상 경찰로부터 연락이 오지는 않았다. 그로부터 몇 년이 지났을까? 그때 사라진 A와 다른 친구들은 현재도 돌아오지 않고 있다.